오늘 아이들이 감자 캐기 체험을 한 후에 철마하천에 와서 이렇게 맛있는 식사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전부 다 이렇게 포즈도 한번 취해주고 있네요. 잘생긴 아이들의 모습, 귀여운 아이들의 모습을 한번 볼까요? 오. <laughs> 이렇게 자연 속에서 밥을 먹게 되면 집에서 먹는 밥맛보다 훨씬 더 좋습니다. 많이 먹는 애들은 벌써 세 그릇째 먹는 아이들도 있고, 저도 두 그릇을 먹고 지금 왔습니다. 오늘 메뉴는 돼지고기, 돼지갈비, 돼지갈비와 밥, 그 다음에 단무지, 김치. 아이들이 아주 맛있게 먹었습니다. 주변 경치 한번 보세요. 얼마나 좋은지. 이렇게 좋은 경치 철마하천 보에서 아이들이 이렇게 맛있는 식사 시간을 가지면서 아주 행복을 충전하고 있습니다. 점심 맛있게 먹었습니까?
네.
맛이 어땠나요?
맛있었어요.
뭐가 제일 맛있었나요?
김치요.
김치.
네.
돼지갈비가 아니고?
아, 돼지갈비도 맛있었는데 김치, 이 시골 김치가 우리 엄마가 김장한 김치보다 더 맛있어요.
<laughs> 그랬네. 아, 우리 예준이가 말도 아주 재밌게 잘하네요.
코치님.
아, 예.
물티슈나 휴지가
물티슈 뭐 필요해?
네, 돗자리에 많이.
<laughs> 와, 오늘 바람이 너무 많이 붑니다. 지금 아이들이 물수제비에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각자 돌을 던지면서 물수제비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근데 뭐 물수제비는 별로 만들어지는 것 같지 않고 그냥 투척 아니에요, 투척. 수류탄 투척인가? <laughs> 어이구, 아이들이 아주 신나게 놀고 있습니다. 오늘 과일 따기 체험과 감자 캐기, 그리고 이 하천보에서 돼지갈비에 맛있는 점심 식사를 마친 후에 모두가 지금 물수제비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아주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 우리 아이들 정말 행복해하죠?
와, 폼은 최고입니다. 물수제비는 안 만들어져도 폼 하나는 세계 챔피언급입니다.
나오나? 내 얼굴도 찍어달라고.
잘 놀고 있습니다.
내 얼굴도 찍어주세요.
유민아, 절로 가.
아이들이 아주 재밌게 놀고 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laughs> 철마 하천 보아래 이 공터에서 아이들이 아주 재미있게 즐거운 한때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번 내가 키시미시 할래. 거기 여기. 야, 나 거기야.